오늘 경기는 스타드 브레스트 대 파리 생제르맹. 많은 분들이 기대하시는 매치업이죠. 이 멋진 경기장에 점차 열기가 고조되고 있습니다. 날씨가 맑습니다. 경기를 치르기에는 참 좋은 환경이 되겠습니다. 오늘 경기 샤우팅의 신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킥오프합니다. 스타드 브레스트 대 파리 생제르맹. 뒷공간을 노립니다. 끊었습니다. 슈팅! 나바스 선방! 이걸 막아냅니다.
엄청난 반사신경! 와, 멋진 선방!
나바스, 멋진 선방입니다. 네이마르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좋은 압박입니다. 제쳤습니다. 슛! 이걸 막았습니다. 와! 길게 연결하는 패스. 좋은 압박입니다. 스타드 브레스트 여기서 반칙을 얻어냈습니다.
스타드 브레스트 돌파구가 필요한 상황. 공 흘러나가는데요. 네이마르, 디마리아, 디마리아 왼쪽으로. 네이마르 수비를 제침 슈팅! 골입니다. 중원에서 볼을 빼앗으면서 역습이 나왔는데요. 좀 어땠을까요?
팀 전체가 역습 준비를 아주 잘했어요. 볼을 빼앗을 때부터 마무리까지 교과서적인 역습 공격을 보여줬습니다.
파리 생제르맹 빠르게 선제골을 기록했습니다.
이야, 정신이 확 드는 골이에요. 주도권이 한 방에 넘어갔습니다. 시간대도 좋아서 이대로 흐름을 탈 수가 있겠네요. 실점한 쪽이 어떻게 대응할지 지켜봐야겠습니다.
좋은 찬스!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마르키뇨스, 좋은 압박입니다. 스타드 브레스트 여기서 반칙을 얻어냈습니다. 어디로 보낼까요? 뒷공간을 봤습니다. 킬슛! 나바스 선방! 전방으로 길게 찔러줍니다. 디마리아, 키퍼 길게 찹니다. 네이마르 열렸어요. 슈팅!
아, 아우!
위협적인 슈팅!
이야, 이건 아쉬운데요.
사라비아, 전방으로 길게 연결합니다. 티아고 실바, 네이마르, 줄 곳을 찾습니다. 스타드 브레스트, 여기서 반칙을 유도했습니다. 디마리아, 파리 생제르맹 아직까지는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잘 쳤습니다. 슈팅! 골키퍼의 선방! 전방으로 길게 보냅니다. 네이마르, 디마리아, 마르키뇨스, 네이마르, 디마리아, 네이마르, 슈팅! 골입니다. 이제 두 골 차. 슈팅 이전의 퍼스트 터치가 정말 절묘했습니다.
볼을 받기 전에 다음 플레이를 미리 계획했어요. 덕분에 볼 컨트롤에서 슈팅까지 생각한 대로 매끄럽게 이어갈 수가 있었습니다.
네이마르 두 골을 기록합니다. 파리 생제르맹 추가골을 넣었습니다. 점수 이 대 영입니다.
파리 생제르맹으로서는 이 대 영이란 스코어는 큰 의미가 있습니다. 주도권을 확실하게 잡았으니까 이제 원하는 플레이를 마음껏 보여줄 수 있겠네요.
자, 오른쪽 봤어요. 앞쪽으로 긴 패스.
벗겨냅니다. 일 대일 찬스. 골! 계속 몰아붙입니다. 디마리아, 키퍼와 일 대일 상황에서 골을 기록했습니다.
이야, 멋지게 마무리했어요. 키퍼와의 일 대일 승부는 압박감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움직임을 보고서 순간적으로 어떻게 슈팅할지 판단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어려운 상황인데도 아주 잘 넣었어요.
파리 생제르맹 삼 대 영이라는 점수를 기록하면서 압도적인 경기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전방으로 길게 스루 패스. 전반전이 마무리됐습니다. 자, 후반전 시작합니다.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네이마르 뒷공간으로. 파리 생제르맹 공 다시 되찾아옵니다. 사라비아, 네이마르, 네이마르 왼쪽 측면으로
열렸습니다.
슛! 아, 완벽한 찬스였는데요.
공간이 열렸었는데 결정적인 기회를 놓칩니다.
끊어냅니다. 또다시 수비에 가로막힙니다. 네이마르, 파리 생제르맹 볼을 되찾습니다. 찔러줍니다.
베라티, 사라비아, 왼쪽 잘 봤습니다. 디마리아, 기회입니다. 네이마르, 슛! 골! 좀처럼 쉴 틈을 주지 않습니다. 네이마르, 수비를 따돌리고 차분하게 골을 기록했습니다. 어, 방금 장면은 어떻게 보셨나요?
패스 타이밍은 물론이고 받아주는 움직임과 슈팅까지, 아, 나무랄 데 없는 골이에요. 키퍼 위치를 정확하게 파악하고서 차분하게 건네준 과정 아주 좋았습니다.
네이마르, 해트트릭! 파리 생제르맹 경기를 완벽하게 장악하고 있습니다. 토마 메니에, 티아구 시우바, 베라티, 디마리아, 네이마르, 루즈볼입니다. 네이마르 강하게 부딪힙니다. 슈팅! 걷어내면서 위기 탈출. 가운데로, 측면으로, 베라티, 디마리아, 네이마르. 좋은 찬스 때려봅니다. 전방으로 길게 보냅니다. 네이마르,
음, 이건 옵사이드죠.
키퍼 전방으로 밀리지 않고 막아냈습니다. 베라티, 앙헬 디마리아. 자, 왼쪽 봤어요. 끊었습니다.
흐름이 좋은데요.
네이마르, 디마리아 길게 찔러줍니다.
와, 좋은 플레이예요. 중원을 강하게 압박합니다.
자, 치고 올라갑니다. 그대로 흘러나온 볼. 스타드 브레스트, 아직까지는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길게 찔러줍니다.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토마 메니에 끊어냅니다. 네이마르. 자, 치고 올라갑니다. 왼쪽 잘 봤습니다. 코너킥입니다. 스타드 브레스트 선수 교체를 요청합니다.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네이마르.
오, 흐름 좋습니다.
아, 조금 앞서 있었습니다. 토마 메니에 볼을 놓치고 말았습니다. 전방으로 길게. 사라비아, 앙헬 디마리아. 자, 카운터 시도. 뒷공간을 노립니다. 티아고 실바 먼저 읽고 있었습니다. 휘슬이 울렸습니다. 파리 생제르맹 훌륭한 경기력으로 승리했습니다. 아, 한준희 해설위원, 오늘 경기 어떻게 보셨습니까?
파리 생제르맹으로서는 중앙을 노린 공격 전술이 좋았어요. 두꺼운 중앙 수비를 돌파할 선수가 있다는 것이 이럴 때 참 든든하죠.
네, 고맙습니다. 오늘 방송 중계는 이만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 보내드렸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정말 수고하셨습니다.